안녕하세요. 우미톡톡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곧 입주 예정인 검단 힐스테이트 웰카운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은 공사 마무리 단계라 어수선하지만 12월 14일부터 16일까지 사전점검 후 25년 1월에 입주하면 대장 아파트다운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검단 신도시 1단계에서 고산터널을 지나면 신검단 중앙역에 4개의 지하철 출입구가 있고, 직진을 하면 호수공원역으로 가는 길이고, 오른쪽은 김포와 일산으로 이어지는 길입니다. 신검단 중앙역에서 호수공원으로 이어지는 길입니다. 유공원에서 바라보면 101동에서 106동까지 남서향은 일조량이 아주 풍부하고 공원뷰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멀리 제일풍경채 어바니티가 보이고 앞에는 중심상업지역에 프리마타워와 엠파이어 빌딩이 있어요. 검단 힐스테이트 웰카운티는 초역세권으로 신검단 중앙역까지 3분 거리이며 인천 지하철 1호선이 25년 6월에 개통 예정입니다. 그리고 유치원, 초중고가 신설 예정이며 검단 6초교는 25년 9월, 검단 6중교는 26년 3월 예정입니다. 학교도 바로 앞이라 아이들이 안전하고 신속하게 등하교할 수 있습니다. 검단 힐스테이트 웰카운티 바로 앞에는 중심 상업지역이 있어서 다양한 음식점, 병원, 카페, 학원 등이 들어올 예정이며 옆에는 유공원, 또 공원 안에는 다목적 체육시설이 신설 예정입니다. 대형 종합병원 부지도 바로 앞에 있어요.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힐스테이트 입주 축하드리며 매물 접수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